하영입니다.
네, 말하죠.
제 님이 말하세요. 님 영상.
네, 오늘은 파이어님이 억지로 노래를 하라고 시켜서 해볼 거예요.
뭔 소리예요? 님도 스킨을 바꾸셨잖아요, 저번에. 그래서 기념으로 저랑 똑같이 노래를 부를 거예요.
맞아요.
저랑 달라요. 어쨌든
맞아요. 제가
3, 2, 1.
님 추운 겨울에 애인을 내려주세요. 하루 종일 내 곁에 남자친구를 말이죠.
있어줄
날씨가 추워지는 마당에 옆구리 시려오는 내 신세. 꼭 이번 겨울에는 반드시 남자를 만들어야지. 하루 종일 멀뚱멀뚱 졸린 눈을 깜빡깜빡 지루한 일상 속에 지쳐가는데 하느님 추운 겨울에
애인을 내려주세요.
하루 종일 내 곁에 있어줄 남자친구를 말이죠. 날씨가 추워지는 마당에 옆구리 시려오는 내 신세. 꼭 이번 겨울에는 반드시 남자를 만들어야지.
태경 꾸어. 뚜뚜뚜.
하루 종일 멀뚱멀뚱 졸린 눈을 깜빡깜빡 지루한 일생 속에 지쳐가는데 하느님 좋은 겨울에 애인을 내려주세요. 따뜻하게 내 손을 잡아줄 그런 남자를요. 하느님 추운 겨울에 애인을 내려주세요. 하루 종일 내 곁에 있어줄 남자친구를 말이죠. 끝!
Blooming Dream World.
뭐죠?
그냥 한 거예요. 빨리 이제 맞추세요.
자, 지금까지 파이어랑 루파가 불러본 노래가 재밌었나요? 재미있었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. 파이어님 채널도 꾹꾹 눌러주시고요.
사랑해.
파이어님이 사랑해달래요. 이만 뿅!
그럼.